오늘 새벽에는 목사님 줌으로 들어오라고 하셔서 들어갔는데 방언 기도를 하신다고 하셨다. 우리가 성령 방언, 능력 방언을 받아야 악한 영과 싸움에 승리할 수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금식과 기도뿐이라고 하시면서 날마다 죽는 기도를 해야 된다고 말씀하신다. 얼마나 강력하게 말씀하시는지 마음에 찔린다. 여러분은 방클에 와서 위로받을 생각 조금 더 하지 말고 죄악이 드러내는 그런 엄청난 우리의 더러운 죄악된 모습을 발견해서 회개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다. 맞는 말씀이다. 그러나 때로는 위로받기도 원했음을 고백한다. 그러나 얼마나 많은 죄악이 아직도 나에게 도사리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 기도 중 여느 때보다 목사님의 소리가 굉장히 힘이 있었고 예리하셨다. 하나님의 능력받은 사제를 모시고 이렇게 함께 성령의 기름이 흐르는 줌 안에서 기도한 것 된 것 너무나 감사하다. 주님, 이 시간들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한 사람이라도 더 천국으로 데려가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의 애쓰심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셨다. 주님, 늘 순간순간을 죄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시고 죄 심장 가지고 그 심장 안에 주시는 말씀 받으며 그 심장으로 주님과 소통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